사무엘상의 시작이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 이야기로 사무엘상이 시작이 됩니다. 사무엘상하는 이스라엘의 왕위가 시작되는, 왕권이 시작되는 그러한 말씀인 것을 우리는 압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왕권 역사가 어떻게 시작되냐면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다. 그런데 성경, 신구약 성경을 쭉 보게 되어지면 어떠한 특별한 역사 앞에 가정 이야기가 계속 나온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출애굽의 역사는 요게벳과 모세의 가정 이야기로 출애굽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가랴와 엘리사벳과 세례 요한의 가정 이야기로 예수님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어요. 이렇게 성경은 어떠한 특별한 사건 앞에 한 가정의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특별한 사건을 전개해 나가고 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에게, 그리고 인생사에, 그리고 특별한 일에 가장 중심에 있는 게 가정이다라는 거예요. 이 가정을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그래서 어느 학자들은 성경을 읽고 연구하면서 하나님이 만든 공동체는 교회보다도 가정이 먼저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가정을 만들고 교회를 만드신 하나님, 이 가정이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가정을 지키는 것이 교회를 지키는 거고, 이 나라를 지키는 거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는 것이다. 이것이 성경 신구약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핵심적인 신학 사상이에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누구보다 특별한 모습으로 내가 살아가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내 가정을 지키는 것, 이것이 얼마나 특별한 일인가 라는 것을 우리들이 절대로 잊어 잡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왕권, 다윗 왕권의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엘가나와 한나의 이야기로 이 놀라운 왕권 역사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들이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성경 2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이 엘가나의 가정이 어떠한 가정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몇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엘가나의 가정은 아내가 둘이었다. 한나가 있고 브닌나가 있다. 근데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다. 근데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는 것은 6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아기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야곱의 아내인 라헬도 하나님이 임신하지 못하게 했다, 하나님이 임신하게 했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게 되어지죠. 오늘 한나의 가정에, 엘가나의 가정에 두 아내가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또한 3절 말씀에 보면 엘가나는 예배자며 제사를 드리는 믿음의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엘가나는 예배자인데 그 해마다 예배 드리러 올라갈 때마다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라가 예배 드리는 제물이 있는 예배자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한나와 브닌나를 비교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브닌나는 오늘 4절과 5절에 보게 되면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러 매년 올라갈 때마다 예물을 주는데, 다른 사람은 하나를 주면 한나에게는 꼭 두 개, 세 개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닌나가 속이 터지는 거예요. 그 속 터지는 거를 한나를 괴롭히는 것으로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것, 그리고 올라가서 브닌나가 제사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예배 드리는 브닌나의 예배자가 예배를 드리면 안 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매년마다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자식이 없는 한나를 자식 있는 자기가 불쌍히 여기는 게 아니라 정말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괴롭히고 눈물을 흘리게 하고 밥을 못 먹게 하는 이 브닌나의 모습, 이 모습이 매년마다 예배를 드리러 갈 때마다 예배 드리러 가기 전에 일어나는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배자이지만 예배자가 아닌 예배자의 모습을 브닌나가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러한 모습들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오늘 9절 이후부터 예배자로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화목제물을 드리고 함께 먹고 마신 이후에 그 다음에는 조금 자유롭게 지내는 그 시간에 오늘 9절에 보니까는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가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제사가 끝나고 화목제물을 가지고 함께 먹고 마시며 지내고 있을 때 이 한나는 개인적으로 혼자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10절 이후부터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10절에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한나의 모습이 나옵니다. 11절에 보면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눈물의 기도를 드리고 11절에서는 서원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12절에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랫동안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기도를 오랫동안, 다른 말로 표현하면 간절히 기도하는 한나의 기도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12절 이후부터 우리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넘어가야 될 장애물이 있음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성도는 진짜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져서 믿음 생활이 힘들고 아픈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그 장애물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오랫동안 기도하는 이 한나의 모습을 엘리가 주목했습니다. 한나의 기도의 모습을 주목해 보니까 속으로는 말하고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니까 엘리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고 취해서 술주정하는 거로 느끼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어라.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하려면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 생활하다 보면 오해를 받을 때가 있어요. 한나가 우리가 아는 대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게 아니잖아요. 오늘 15절에 보니까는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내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한 것뿐이다. 나를 악한 여자로 보지 마소서. 그리고 나의 원통함과 격분된 것이 많아서 이렇게 오랫동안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다가 마음으로 속으로 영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것뿐입니다. 이렇게 자기의 상황을 엘리 대제사장에게 얘기를 하죠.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오늘 엘리 대제사장, 오늘로 얘기하면 목사가 열심히 기도하는 성도에게 포도주 끊고 기도해라. 어떻게 술 먹고 성전에 와서 그렇게 기도하냐? 그러면 상처받죠. 마음이 아프죠. 그것 때문에 기도를 끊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오해받을 수 있는 것이 인간사의 모습이에요. 그 오해 때문에 내 믿음의 길이 걸려서 깨지고 넘어지고 주저앉으면 안 되는 거죠.
오해를 받지 않고 믿음길 걸어가면 할렐루야죠. 그런데 인간이 모인 세상에서 오해를 받을 수 있죠. 근데 그 오해를 오늘 말씀처럼 잘 뛰어넘고 생활해 나갈 수 있는 이 믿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오늘 말씀으로 부탁합니다. 믿음의 길에서 혹 지금 내가 오해받고 있는 거 있으면 오늘 이 한나처럼 나의 원통함과 격분함이 많아 하나님 앞에 나의 심정을 토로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렇게 한 달, 두 달 가다 보면 아, 내가 오해했구나. 내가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그리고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죠. 17절에 뭐라 그래요? 엘리가 대답하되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기를 원하노라. 18절에 한나가 대답하기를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가서 먹고 마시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었더라. 요때 한나가 대제사장이 내가 기도하는 걸 그런 식으로 말해. 내가 매년마다 올라오는 이 제사에 나 다시는 안 갈 거야. 집에서 기도할 거야. 그랬다면 우리가 아는 한나의 역사는 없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 원하지 않는 이러한 오해와 상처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극복해 나가는 성숙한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제가 시작하면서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 이야기로 사무엘상 왕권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랬잖아요. 요게벳과 모세의 이야기로 출애굽이 시작되고, 그리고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로 예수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여기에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다 기도가 있더라고요. 기도가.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에는 기도가 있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코로나 이전보다 우리 새벽기도 나오는 숫자가 지금 숫자로 계산하면 한 30명 정도 줄었어요. 이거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특별한 역사를 기대하려면 기도가 있어야 돼요. 기도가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 법환 공동체 안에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오늘 한나의 기도가 왕국의 역사를 시작하게 하고, 요게벳의 기도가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키고, 사가라의 기도를 들으셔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이러한 놀라운 역사들이 다 기도가 있었다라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게 주신 이 새벽 기도의 사명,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당하며 하루하루를 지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의 특별한 역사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지나간 한 주간 룻과 나오미의 가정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한 지난 주일과 전주에는 야곱의 가정과 12아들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오늘부터 또한 며칠 동안 한나와 엘가나의 가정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나누며 이 가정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우리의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한나처럼 기도하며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민족을 세워나가는 기도의 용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개인 기도, 가정 기도, 교회 기도, 그리고 민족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